어! 안돼! 잠깐만요. 왜 그 기어 나와가지고 그래?
お主か。
うん。
巫女様とエマ様、
얄밉지, 얄밉지.
狙われた二人を頼めるか。
<laughs> 어, 뭐야? 아이씨. 야, 우리 말하고 있잖아.
お主、
うん。
二人を。
わかった。
와갔다. 아니!
わ
진짜 화가 나는데? 아니, 야. 과연? 와, 여기 올빼미 그거네.
お主のことはよく覚えているぞ。死んだと聞いていたが、一体何を企んでいる。
아, 선택해요, 여기서?
フクロウよ。
企むなど、滅相も。さあ、我と共に参りましょうぞ。このフクロウは、巫女様の尊いその恩地、お守りしたいだけにございます。
お主も竜陰に見入られたか。話すことはない。去るがよい。
相すみませぬが、懐かしきこの眺めをもうしばし堪能したか。満足しましたら帰りまする。
뭐야? 어? 와, 키 엄청 크다.
父上、生きておいでだったとは。
아빠야?
計りごとよ。お前こそ、あの世死んだと思うておったがな。
양아버지?
巫女様のお力にて、死人より帰りました。
それよ。
は
わしはあの巫女の力を、留飲を手中にしようと思
ですが、
う。分かっておる。第一の掟により、父が命じる。主を捨てよ。今より、あの巫女はお前の主ではない。
巫女様を捨てる。
そうじゃ、狼よ。父の言葉に従い、巫女を捨てよ。
암살. 아, 여기가 선택지구나. 이 선택에 따라서 이제 엔딩이 갈리나요? 무조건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당연한데? 너무 황자를 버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저라면은, 아, 근데 이게 진짜 양아버지가 얘를 키워줬잖아요. 받아줘가지고. 그러니까 양아버지의 명령을 더 절대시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건데 사실은. 근데 갑자기 이제 와서 아버지 말을 거역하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근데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철칙에 따라 황자를 버린다. 철칙을 등지고 황자를 버리자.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황자를 버리지 않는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그동안 게임 진행해온 동안 황자랑 되게 그런 게 많았잖아요. 되게 정도 들었고 게이머 입장에서. 근데 아버지는 그냥 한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그게 다라서 보통은 이걸 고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이걸 선택할 것 같아. 근데 남들이 선택 안 하는 걸 좀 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떡하지? 이게 그 말하는 배드 엔딩, 해피엔딩 여기서 갈리는 건가? 일단 뭐 저도 그냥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황자를 버리지 않는다를 선택하는 게 일단은 제 입장에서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더 좀 정이 가지 않나. 그러면 나중에 그 배드 엔딩 이거 하면 왠지 해피엔딩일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다른 엔딩을 보고 싶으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 그거 진짜 쉽지 않은데. 어쨌든 저는 이걸 고르겠습니다. 철칙을 등지고 황자를 버리지 않는다.
できませぬ。
できぬ、だと。
2회차.
忍びが情に流されるなど、なんと情けないことか。
뭐야? 싸우는가? 아닌데?
せがれよ、なぜこの父の思いがわからぬのだ。
근데 용류는 손 넣고 싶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
忍びの掟を忘れたか。
그거에 대한 반기를 드는 거지.
掟 は己で定める。そう決めました。我が主のように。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닌자 끌고 와서 난장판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웃기고, 이게 나쁜 짓 하고 있는데 무조건 철칙 지키는 게 다가 아니잖아.
ふん。少しは成長しておるようだな。
아, 얘랑 아까 관장님이 욕했던 그거 아니야.
やろうか。狼よ。
여기서 진짜 고통받겠네.
参る。
久方ぶりよな。おい！
뭐야? 패턴을 보자. 어차피 1티에 못 깨. 뭐야 저거? 중독인가? 뭐야 저거? 어우씨, 왜 위치가 길어? 저 뭐지? 되게 저 절대 안 맞을 것 같은. 어우씨, 빠른데? 저거 할 때 먹으면 되겠다. 아, 일단 되게 빠르네. 오? 반격? 헐! 반격을 한다고? 와, 미쳤네. 아니, 저 뭐야? 어? 뭐에 걸린 거지?
뭐에 걸린 것 같긴 한데. 아씨. 안돼. 얘 리치가 좀 길다. 회복약 한 피 1 남았네? 피를 줄이키게 하는 건가?
そ うす。親は絶対逆らうことは許されぬ。守れておらぬぞ。
아, 회복약을 못 쓴다. 아, 그래서 저게 비활성화 된 거구나. 아, 씨, 이거 회피를 못하네. 와, 씨, 끝까지 또, 와, 끝까지 쫓아오는 거 봐. 이게 회피가 되게 어렵네.
所詮は野良犬だった。
화이팅.
参る。
가자.
久方ぶりよな。おい。
사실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돼. 진짜. 이런 거 빼고. 아! 이게 왜 맞냐고! 멘탈이요. 전 절대 안 무너집니다. <laughs> 절대 안 무너져요. 무너지면 안 돼. 왜냐면 깨야 방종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니,
そうす。親は絶対逆らうことは許されぬ。
이거는 얘를 깨면은 부활을 주기 때문에 괜찮아.
守れて おらぬ。
해야 돼. 니가 이게 4개는 해보자. 한 대도 안 맞게 되는데, 깨야 되는데, 사실 부활만 있으면 돼. 부활만 있으면 되고, 그러니까 얘를 1페를 깨고 부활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표주박이 있으니까 이 판은 무효고요.
所詮 は野良犬だった。
이 판은 무효고요. <clears throat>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제가 멘탈은 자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어렵다. 진짜 어렵다. 아, 오늘 컨디션이 되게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이거를 못 깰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깰 수 있는데. 그치, 아까 분명히 거의 깨기 직전까지 갔으니까 거의 깼다고 봐야겠죠. 아,
参る。
久方ぶりよな。おい。
으쌰. 한 대만 맞아주사. 체간 줄이고. 아, 욕심내지 말자. 아, 뭐야. 체간 다시 줄여야 된다. 네. 맞아버렸네. 아, 오! 아니, 이건 아니지. 야, 우이씨, 이건 아니지.
そうす。親は絶対、宝 金庫は許されん。
몰라고 씨.
守れておらぬ。
근데 이거 찌르기, 오이 닌자 찌르기는 간파 안 하더라고요. 이거는 간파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쓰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좀 더 시간 단축되니까. 아, 이거 좀 빨리 때리면 두 대까지 괜찮던데.
所詮は野良犬だ。
아이씨. 폭죽 뭐야? 폭죽도 막아지지 않나? 못 막았나 내가? 못 막았나 보다. 아, 네, 이전판은 좀 그랬고, 이 판 진짜 지대로 간다. 제대로 가자.
なんと。
하, 그래도 2시간은 안 넘기겠지. 설마 2시간은 안 넘기겠지. 저 추장이 한 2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ない。久方ぶりよな。おい。
어? 아, 이거 왜 자꾸 맞지? 그렇지. 안 돼. 아, 이게 맞냐? 어이가 없네? 저거 발로 밟는 거를 좀 피하는 타이밍을 잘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2페에서 저거 독도 안 뿌리니까. 저걸 좀 잘 모르겠네.
아하. 지금! 에이, 짧아. 아, 걸렸어 또. 괜찮아, 괜찮아. 안 맞으면 돼. 아, 참. 으이씨야. 그렇지. 나이스. 달려올 때는 때리면 됐어요. 시간 줄이고. 아. 오! 안 돼! 이거 왜 맞아? 이거 왜 맞아요? 오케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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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다고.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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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me on, come on. 다시 come on. 극혐이야, 극혐, 진짜. 리치가 진짜 길어요. 장난 아님. 키 작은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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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나이스. 좋아요. 아, 이번에 좋다. 이번에 좋다. 근데 중요한 건 독이야. 독. 중요한 건 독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 이게 독을 못 뿌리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 독도 이제 없어졌고. 좋아. 독이 하나는 괜찮아. 두 개까지만 안 뿌려지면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아씨. 오씨. <laughs> 나이스. 이게 락콘이 풀려버리네. 딱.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체간 줄이고 급하게 할 거 없어. 으쌰, 으쌰, 파, 파, 파. 으쌰, 그렇지. 아, 고. 아, 체간. 좋았어. 체간, 체간, 체간. 줄이고. 괜찮아. 이제 곧 없어져. 하나만 있으면 돼. 이거는 야! 오케이. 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오! 아, 야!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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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다행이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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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내가 공격을 했어. 오, 야. 이씨, 죽을라. 죽을라. 씨. 저기까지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는데. 잘못하긴 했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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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파세! 좋아. 아, 발로 밟을까봐. 아, 중독됐어. 아, 야. 아. 어!
そうす。親は絶対逆らうこと は許されん。
괜찮아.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어. 괜찮아.
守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에게 표주박 있다. 나이스. 이씨 살았네. 아, 카타시로 없다 이제. 다 썼네요. 아, 오, 다행이다. 찌르기 하고. 요 찌르기는 간파를 안 하는 것 같아. 아, 체간이.
Nice. Nice. 깰 수 있다. 깰 수 있어. 깰 수 있을 거야. 오케이. Nice. 그 찌르기 할 필요 없는 게 데미지가 똑같기 때문에. 한 대. Nice. 개꿀. 한 대 더. Nice. 개꿀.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할 수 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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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빨리 도망가. 됐어 됐어. 아, 체간 됐어 됐어. 체간 필요 없어. 딜로 죽인다. 오케이. 아, 오! 안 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안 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Nice! 아. 분살. 아.
お返しいたす。
見事。
와. 상행이 향놈. 와, 진짜 힘들었다. 아, 진짜 힘들었다. 아, 진짜 힘들었다. <laughs> 와, 이게 이렇게. 와. 진짜 이게 못 깰 건 아닌데, 아, 근데 진짜 게임을 얘네가 잘 만들었다 그랬나? 아, 어떻게 못 깨, 그니까 깨지긴 깨져. <laughs> 깨지긴 깨져. 와. 못 깨게는 안 만들어놨어. 와. 깨고 나면 <laughs> 진짜. 깨는 중에는 이따구로 만들었냐 그러는데 깨고 나면은 칭찬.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